하하! 야, 씨, overlord 터지는데 그냥? <laughs> 키메. <laughs>
Service.
상대편 투저그인가? 투저그 원토스? 아, 또 커세어 말이 없네. 커세어 안사발이 갈까? 저 커세어 마리오인데 커세어 가도 되나요? 대답을 안 하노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알아서 대답해버리기. <laughs> 우리 팀 당황했는데? <laughs> 물음표 쳐버리는데 그냥? 아, 대답 안 하니까 어. 긍정의 침묵인 줄 알았지. 아니 옛날에는 페북에서 진짜 저를 그 그걸 많이 해줬거든요. 노출을 되게 많이 시켜줬었는데 요즘 페북에서 저를 노출 안 해줘 이제. 어? 더블렉 가셨네. 뭐 내가 저 친구한테 뭐라 할 수는 없는 입장이죠. 어. 커세어 가는 주제에. 자, 포토 올려주고. 페북에서 옛날처럼 좀 노출을 많이 해주면 좋겠는데 요즘 노출을 영 안 해줘가지고. 어? 뭐야 이거? 아, 페북 보고 오신 분들이 많네요. 역시 페북은 하길 잘했어. 어. 페북 방송한 거는 조금 더 일찍 할걸. 어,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회복을 좀 더 일찍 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회복은 방송을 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예, 흡족해하고 있습니다. 야, 근데 상대편한테 들켜버렸네. 아, 이거 안 들킬 때가 더 강력한데 모르고 당해야 되는데 이건 좀 아쉽네요. 아, 알아도 꼬여. 어. 알아도 꼬일 수밖에 없어. 알아도 꼬일 수밖에 없는 corsair build. 오, 십일 아래 포.
It is a good day to die. May I be of service? I stand ready.
어, 우리 열한 시 형님
May I be of service?
휘둘리겠는데?
May I be of service? Let us attack. Excellent.
자, 다섯 시부터 갈게요.
It is a good day to die.
다섯 시가 지금 먼저 봤기 때문에 대처를 할 거란 말이에요.
Ready for battle.
대처가 잘 돼 있으면
For battle.
한 시로 갈게요. 한 시로. 스포 박았겠지? 안 박았네? 왜 스포를 안 박았을까?
May I be of service? Let us attack. Ready for battle. Ready for battle.
Overlord가 어디 놀고 있는 게 이 새끼인데 여기 있다.
I stand ready. May I be of service? Let us attack. Ah, at last.
Overlord가 또 놀고 있는 게 이 새끼인데 여기 있다.
May I be of service?
상대 저그들 많이 말렸거든요?
Excellent. I shall choose it my way.
이상하다. Overlord가 이거밖에 없을 리가 없는데.
Good day to die. Excellent.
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오케이, 좋았어. Overlord 찾아가지고 다 죽여버리겠어. Overlord 또 어딨노? 이게 다가. 자, fleet beacon 지어주고요.
Be of service. Let us attack. May I be of service?
네, 토스 쪽에서 오는 거 견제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. 근데 지금 포토 한다고 아마 정신없을 거야.
Let us attack. May I be of service?
자, 강제로 잡을게요 그냥. 자, 강제로 잡아버리고. 어, 리버 좋고 nice. 이게 알고 막아도 짜증난다고. 이게 안다고 다 대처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.
I stand ready.
어, yes.
At last. I stand ready.
알아도 짜증난다.
May I be of service?
자, 다섯 시 한번 더 괴롭힐게요.
I stand ready. Ready for battle. Let us attack.
어, 지금 우리 팀 테란 형님이 진출 한 번도 안 했는데?
Ready for battle. Let us attack.
또 있죠 여기 Overlord? <laughs> 막 좀 칠 거다. 자, 한시 거 또 한번 잡아줘야죠.
Be of service. May I be of service? Ready for battle. I stand ready. May I be of service?
자, 이제 웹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들어가 볼만해요.
Excellent. Ready for battle. I stand ready. Ready for battle. May I be of service?
오우, 이거 좀 많이 녹았는데 커세어가 찝는 거마다 마다가 없냐. 아이씨. 하면서 이제 뭘 가지? 스카웃을 갈까?
저희 팀이 지금 크게 재미를 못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뭐를 다른 걸 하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오버를 많이 찢어놨는데 추가로 뭔가 재미를 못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다른 거 추가 타를 뭐 한 방 날려야 될 것 같은데. 한시가 그나마 대처를 되게 잘했네. 오, 이거 잡아야 돼. 이건 잡아야 돼. 이건 잡아야 돼. 어머, 이건 잡아야 돼. 와우, 와하. 아, 저 한시 녀석 저 씨, overlord 다 찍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 한시가 뭔가 지금 저를 좀 비웃고 있을 것 같은데. 아, 뭐 커세어 별거 없네 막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. 저 친구를 괴롭혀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뭔가 근데 overlord 많이 잡은 거 치고는 게임이 뭔가 안 유리한데. 불안하다 이거. 마컨 좀 해야 되겠다. 세시로 폭도 갈 것 같은데. 저도 조심해야 되고요. 뭔가, 뭔가 모르게 세시 폭도 느낌이거든요. 자, 다음 커세어 나오면 여섯 시 시야 확보하겠습니다. 아, 임마 이거 되게 밉상인데. 확 들어가가지고 그냥 다 녹여버리고 싶은데. 뭔가 한시한테 진 것 같잖아 내가.
Overlord를 못 오게끔 corsair 시야 확보 딱 해주고요. 아홉 시는 끝났죠? 한 세 부대 모아가지고 씨, 털러 간다. 한 시. 한 시 한 번은 털어야 되겠어요. 내, 너 한 번은 턴다. Corsair가 다 중문 안에 있더라도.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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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필, 하필 이 타이밍에? 와이씨, 타이밍 보소. 어, corsair 히드라 왜 이렇게 많아 얘. 오. 가자. 일단 아홉 시는 끝났고. 야, 근데 상대편 멘탈 좋다. 욕을 안 하네. 착해 다들. 사실 이 전략은 욕 먹으려고 하는 전략인데 욕을 안 하니까 되게 좀 허무하네. 차이씨. Overlord 삭제되는데 그냥. Overlord 삭제. 다시 가자. 일로 와 이씨. 우후. 그렇지, 이거지, 이거지. 다섯 시 또 잡으러 갈게요.
욕해라 빨리. 나 욕 먹고 싶다. 난 변태거든. 가자. 야호! 일단 여기 끝났고. 됐어 됐어. 그래서 셔틀 하나 찍고. 자, 오버 또 찍자. 오버인가요? 아, 아니네. 하하! 야씨, overlord 터지는데 그냥? <laughs> 키메. <laughs> 아, 아, 겁나 웃기네. 아, 수고요. <laughs>